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의도의 대장주의 끝 여의도 시범 아파트를 방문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여의도 시범 아파트 48평은 초급매가 30억 7천입니다. 로열동이며 낮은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네이버에 48평이 31억에서 33억으로 강력 추천드리는 단독 매물입니다. 여의도 시범 아파트는 1971년 10월에 준공된 한강변 아파트로 총 24동까지 있는 1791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단지 안에 큰 공원 2개와 어린이 놀이터, 유치원 상가들이 있고 아파트가 남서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동 앞에서 찍은 여의도 시범상가입니다. 약국, 카페, 식당, 편의점, 세탁실 등이 있고 대로변으로 나가면 마트, 은행이 있어 편의시설이 잘 구비되어 있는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시범아파트 재건축에 있어 시범상가 재건축 동의율이 과반수로 재건축에 있어 마찰이 없는 단지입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원효대교 남단에 위치해 있어 차로 이동하기 편하고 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 또 여의도 시범아파트에서 길 하나 건너면 여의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아이들 등하교 하기에 편한 위치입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단지 안에 위치한 자유어린이 공원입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공원 안에는 정자와 벤치, 운동기구들이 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도 위치해 있는데요. 놀이터는 몇 개월 전 새로 공사를 하여 깔끔한 모습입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단지를 보면 산책길이 예쁘게 형성되어 있어 여의도 내에서 산책하기 좋은 단지로 손꼽힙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재건축 시 단지 내에 수영장이나 헬스장, 골프장, 독서실 등 단지 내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형성될 것이며 초고층 한강뷰까지 기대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48평 도면입니다. 방 4개, 욕실 2개인 구조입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복도식 아파트로 집 앞에 작은 짐을 두고 쓸 수 있고 채광이나 환기가 잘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범아파트 48평 대지지분은 28평으로 48평 기준 재건축 시 무상평수 60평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의도 내단지가 가장 큰 시범아파트는 주차 공간도 넓고 주차도 편하기로 여의도에서 유명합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 도보 1분 거리에는 여의도 홍마트가 있으며 도보 5분 거리에 여의나루 한강공원과 버스 5분 거리에 서울시 최대 크기 더 현대 서울이 위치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의도 시범아파트 재건축 추진 현황을 보겠습니다. 영등포구에서 발표한 여의도 아파트 재건축 추진 현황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여의도 시범 아파트는 정밀 안전진단 통과 이후 2017년 주민 96%의 동의율을 얻어 한국자산신탁을 사업 시행자로 지정해 신탁 방식 재건축을 추진해 왔습니다. 한국자산신탁을 선택한 이유는 투명함과 전문성 그리고 빠른 재건축을 원했기 때문인데요. 오세훈 서울시장이 당선되기 전 여의도 재건축은 전면 보류되었다가 보궐선거로 당선된 오세훈 서울시장이 여의도의 재건축 시계를 다시 움직이고 있어 빠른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월 9일 서울시 발표 자료를 보면 아파트 지구에 있는 시범 삼익광장 등 11개 단지를 8개 특별계획구역으로 묶어 재건축하는 방안이 추진된다고 합니다. 지구 단위 계획 초안을 마련해 8월까지 11개 단지별로 설명 간담회를 열 계획이라고 보도하였습니다. 일반 상업지역은 용적률 800%, 준주거지역은 용적률 400%를 적용받으며 주상복합을 짓는다면 50층 이상 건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종상향을 통한 50층 재건축을 보도하기 전 여의도 목동 압구정 성수 등 아파트 일대를 2021년 4월 27일부터 1년간 토지 거래허가지로 지정하여 4월 27일부터 거래되는 매물은 각 구청 부동산 정보과에 신고하여 취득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상 여의도에서 재건축이 가장 빠른 여의도 시범 아파트였습니다.